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네. 네, 우리 아멘. 어, 우리 다시 지난번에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림 있죠? 자, 오늘은 레위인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팔 장 어, 사 절까지는 이제 등잔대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는 이제 출애굽기에서 나왔는데 다시 한번 이제 반복이 된 거니까 오늘은 레위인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오 절부터 내용이 되겠죠. 자, 레위 그 그림을 보시면 이제 레위 지파가 저 성막 중심으로 어, 아론과 아론 자손 말고 이제 세 지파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거기서 어 이제 성막 기구들을 수레에 소에 운반하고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어 그렇게 했다고 어 우리가 배웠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 수는 꽤 많죠. 그렇죠? 레위 지파들은 뭐 한 이, 삼천씩 된다고 했을 때 합치면 뭐 육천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 수는 꽤 많은데 이제 레위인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레위인이라는 사람은 이제 민수기 삼, 사 장에서도 우리가 잠깐 나왔지만 어, 우리 한번 이제 본문을 보면서 몇 가지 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육 절, 우리 육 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어, 거기에 속죄 이하에 보면 칠 절 이하에 보면 속죄의 물을 뿌리고 어, 전신을 삭도로 밀고 의복을 빨고 몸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팔 절에 보면 이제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그 다음에 고운 가루를 소제물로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에, 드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레위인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정결하게 하는 의식들도 이제 그렇게 에, 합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 보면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이 안수를 합니다. 레위인한테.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만약에 레위인이 이제 얼마 나와 있다고 해요. 레위 지파 중에서 그 중앙으로 그 그림에 보시면 중앙의 진영에 나와 있다고 하면 회막에 사람들이 그, 그 인원이 얼마예요? 천막에 저 천막 하나하나에 몇 명씩 한 서너 명씩 산다면은 그 사람들이 다 중앙으로 나와서 레위인들 그 중앙에 오고 그 사람들이 얼마예요? 그럼 이 흰 천막도 많은데 거기에서 세 명씩 나와서 거기 하면 엄청 혼란스럽겠죠. 그런 의미가 아니고 여기 보면 레위인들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한 다음에 아마도 이스라엘 자손의 대표자들이 나와서 어, 그들에게 안수를 합니다. 안수. 어, 그들한테 우리를 대신, 대신해서 하나님 일을 해주십시오라는 어떤 뭐 그런 의미로 이제 안수를 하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십 절에 보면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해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를 하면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린다고 말합니다. 흔들어 바치는 제물이라는 게 어, 요제라는 표현을 쓰는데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요제라는 표현을 쓰는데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 원래 이제 예, 이렇게 흔들어서 드립니다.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서 하나님께 구별해서 바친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레위인을 흔들어 바쳐? 레위인을 사람을 들고 막 흔들어 가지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 구별해서 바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목적은 여호와께 봉사하기 위함이다라고 십일 절 뒷부분에 나오죠. 여호와께 봉사하기 위해서 구별해서 레위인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레위인으로 이번에는 이제 레위인들이 그 성도들이 다 이렇게 우리 당신들한테 이 성막 봉사 맡깁니다 하고 그 회중들이 안수를 먼저 했잖아요. 그 다음에는 레위인이 또 수송아지한테 머리 안수를 하게 하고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이다라고 뜻은 하나는 자신의 속죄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는 헌신을 다짐하는 번제물로 어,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절차들을 밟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정결하게 하는 절차죠. 두 번째는 십사 절에 보면 레위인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구별하라라고 말합니다. 레위인을 구별하라 하면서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레위인 자체가 그 사람들 중에서 구별된 사람들이고 구별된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레위인이 왜 중요하냐면 십육 절에 보면 모든 십육 절 뒷부분에 보면 모든 초태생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내가 그들을 취하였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게 사 장, 그때 사 장에서 삼 장인가 사 장에서 자세히 제가 알려드렸는데 이거죠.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만 복습하면, 자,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장자들을 살렸어요. 장자들을 살렸기 때문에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너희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내가 살렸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소유야, 그렇게 말한 거예요. 내 소유라고 말한 거죠. 근데 그 내 소유라고 생각하는 장자들을, 장자들을 불러서 일을 시킨 게 아니에요.
장자들이 내 소유니까 너희 지파에서 장자들을 다 추출해서 너희 장자들은 내 일을 해. 그게 아니라 장자들의 수만큼 레위인을 뽑아서 장자를 대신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자가 하나님의 소유니까 그 하나님의 소유된 그 백성을 하나님이 하나님 일을 시키려고 했는데 그 장자 수만큼 장자들 너희들, 너희들이 백 명이다 하면 레위인 백 명을 넣는 거예요. 그리고 장자들을 대신하는 그 레위인 백 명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니 바로 그 레위인들은 사실상 그 장자의 직분처럼 똑같이 그런, 그런 기능을, 그런 그 위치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근데 그 장자가 바로 출애굽 당시에 살아남은 존재들이잖아요. 그럼 레위인도 특별히 하나님이 그런 존재로 레위인을 구별해서 그 일들을 이제 맡기게 됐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보면 이제 이제 이런, 이런 좀 약간의 복잡한 절차들 말고 인간적으로 좀 생각을 해본다면, 자, 레위 지파들도 저기서 수레에다 저 짐을 싣고 운반하고 그림에서 므라리 자손, 게르손 이런 사람들, 고핫 자손 그런 일들 하잖아요. 그런 일들을 하, 하, 하는데 성막에서 짐꾼이 아니라 그 이런 제사장을 도와서 일을 돕는 레위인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제사장을 돕는 아론을 도와서. 근데 그런 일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킨다고 하면은 어떤 사람들 시키겠어요? 나랑 친한 사람? 아니면 뭐 좀 뭔가 어떤 뭐 영향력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제사장들을 위임할 때도 굉장히 거룩한, 거룩한 절차들을 통해서 제사장을 위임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막을 돕는 일, 오늘날 따지면은 교회 주요 직분자들을 임명할 때 기준 자체가 두 가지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는 정결하게 하라. 우리 육 절에 보면 정결한 사람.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보면 구별된 사람. 세상으로부터 구별돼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그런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아론을 도와서 성막에서 기구들을 들고 나르고 버리고 그런 것들을 돕는 일을 했다는 거죠. 자, 오늘날 따지면, 그리고 또 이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살펴볼 일은 어, 성막에서 봉사하는 내용은 이제 십구 절에 나오죠. 십구 절에 보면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봉사하게 한다라는 내용이 십구 절 뒷부분에 나오는데, 이제 또 뒷부분에 이런 표현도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하려고 할 때, 그 지파들이 성소에 가까이 하려고 할 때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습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그 지역인데 이스라엘 죄, 죄인, 이스라엘 사람들 지파들이 성소에 접근하려고 할 때 자칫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저기 완충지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 성막 그 근처에서 완충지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스물다섯, 어, 나이는 이제 보면은, 어, 이십사 절에 보면, 아, 이십오 절에 보면, 어, 이십사 절에 보면은 이십오 세 이상부터 이제 그 봉사를 할 수 있고, 오십 세가 되면 이제, 예, 더 이상 봉사를 하지 않는 그런, 음, 개념이 돼 있죠. 어, 이걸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레위인, 그럼 오늘날, 옛날에 그랬다고 치고 오늘날 레위인은 누구냐? 오늘날 레위인은 어떻게 보면은 교회의 중직분자라고 할 수 있지만, 어, 어떻게 보면은 출애굽에서 구원받은 장자를 대신하는 역, 그 위치에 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전체적인 그 구원받은 백성 그 그림에서 보면은 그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인들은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요 직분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역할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헌신하고 저, 저 제사장 목회자를 도와서 일을 하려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고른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주요 직분자를 우리가 그냥 임의로 이렇게 세우는 것 같지만, 사람이 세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한 거예요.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하여 택했고, 그 구별하여 택했다는 얘기는 십사 절에 보면은 내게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너희들은 내가 구별하여 택했기 때문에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 세상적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예, 정결해야 된다는 거죠. 육 절에 보면은 이런 정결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조건들은, 하나님이 성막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조건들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구별하여 세워야 되는 거고요. 하나님에게만 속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한 발 세상에 딛고 하나님의 한 발 냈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완전 하나님께 속해야 되는 사람이고 정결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거는 제사장도 마찬가지죠. 교회 목회자나 교회 중족, 중, 중직자가 다 모든 것을 잘해요. 다 뭐 무슨 뭐 설교를 잘하고 또 뭐 헌금을 잘하고 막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야, 이 사람 영향력 있다. 이 사람 없, 아니면은 교회 안 들어가겠어 하고 모든 걸 다 잘한다고 하는데, 그걸 사람들이 보는 기준이에요. 사람들이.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은 이렇게, 이게, 이게 있어야 되고 저 사람은 저게 있어야 되고 이거 덕분에 교회가 잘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기준이 중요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보는 기준은 먼저 그 사람의 정결하냐, 성결하냐, 그 다음에 나의 구별, 세상과 구별돼서 나한테 속해 있느냐라는 부분이 사실은 그 일을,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그 성막에서 그 일을 한다는 일 자체가 어, 철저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구별되고 세상에 속하지 않고 내 스스로도 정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보면은 이 기준으로 따지면 누가 아, 일을 하겠어요. 어, 이 사람들처럼 이렇게 우리가 직분자들이 다 그렇게 하겠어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러나 적어도 이상적인 기준이야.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하려는 사람들을 뽑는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힘이 있고 권세가 있고 영향력이 있는 거의 문제가 아니라 구별돼 있고 세상과 구별돼 있고 정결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구나라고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떤 것이 가장 필요할까? 많은 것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구별된 이런 모습의 사람들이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이 그것에는 한없는 부족함을 느끼겠지만 사람이 그렇잖아요. 기준을 정해놓고 어 내가 헌금, 내가 우리 교회에서 헌금 제일 많이 낼 거야. 뭐 이런 사람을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틀린 건 아니겠죠. 내가 우리 교회에서 십일조 제일 많이 내서 헌금을 제일 많이 내서 교회에 가장 그 뭐 건축을 많이 할 거야. 이런 목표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아니면 뭐 내가 우리 교회에서 봉사를 제일 많이 할 거야. 하여튼 뭐 모든 걸 다 내가 다 할 거야. 뭐 나쁜 건 아니죠. 근데 하나님의 기준은 그것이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의 기준이란 거는 얼마나 정결하게 돼 있느냐, 얼마나 세상과 구별되고 나한테 속했느냐라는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의 입장에서는 더 중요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어 그냥 세상적인 그 기준 같은 거 음, 그런 거보다는 이 세상, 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기준, 레위인, 오늘날 빠지면 중직자, 직분자들인데 이런 모습들 한번 돌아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일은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구나를 다시 한번 또 깨닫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에, 충당된 레위인들을 하나님이 쓰셨고 그들을 정결하게 하고 구별하게 해서 오직 하나님의 일만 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현대인의 입장에서 보면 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필요 조건들을 말씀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기준에 한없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내 생각과는 다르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갖추고 정결함과 구별됨과 하나님께 속함을 갖추고 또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